네, 안녕하십니까.
소폭 성장 브이알 등 새로운 기술의 개발로 시장 규모는 더욱 빠르게 커질 전망입니다.
AKvv 호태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예, 안녕하세요.
아, 왜, 어, 자고 있어요.
루태입니다. 자, 오늘은 학교 지각 상황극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르스 환자를 살리기 위해 심폐소생술을 하다가 메르스에 감염된 간호사가 있었습니다.
아, 네, 네.
자, 일단 자는 척 하겠습니다.
이 안타까움이 컸는데 메르스를 잘 극복하고
네, 저는 선생님이에요.
네.
오늘 큰 상을 받았습니다. 윤나라 기자입니다.
아홉 시 후. 아, 이게 진짜 하나, 이씨, 진짜 이게 후드,
의료진이 체중을 실어 심폐소생술을 합니다.
어, 학교 가야 돼.
후들려, 말라, 진짜.
어, 안녕하세요, 선생님.
메르스와 치열한 싸움이 벌어진 격리병실에 신규 간호사가 있었습니다.
<laughs> 혼나야 돼, 너. 엎드려 뻗쳐!
싫어!
<laughs> 아, 엎드려 뻗쳐.
들어갔으면 안 된다.
엎드려 뻗쳐.
근데 그런 데에서 계속 한 시간 이상 이제 씨피알이 계속.
아, 나 맞췄어.
신간호사는 바로 뒤
일어나.
네?
일어나.
메르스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잠이 또 안 나올 거지?
응.
앉아.
심폐소생술 도중 땀범벅이 돼
앉아.
이제 사 교시가 되고.
자신도 모르게 마스크와 고글을 던졌는데 바이러스가 그 틈을 파고든 겁니다.
자, 오늘 학교는 여기까지. 늦지 말고 내일 오기로. 내일 수영장 가니까. 네!
백사십팔 번 환자로 격리됐고 공포와 고통 속에서 또다시 메르스와
아, 지금 아홉 시 오십 분이야. 아, 진짜.
메르스를 같이 한 적이 있고
안녕하세요.
오늘 수영장 못 간다.
경험과 경험도
왜요?
늦게 와서 한 명이.
너무 두렵고 공포스러워서
여덟 시 오십 분이잖아요.
아니, 아홉 시 오십 분이었어.
몸을 던져 메르스 최일선을 지킨 공로로
봐봐, 잘 봐봐. 아홉 시 오십 분.
근데 가짜로.
오늘 국민 포장이라는 큰 상을 받았지만
근데 네가 돌린 거였어, 시계를.
응. 예, 가자, 수영장.
메르스 배움을 한시도 잊지 않았습니다.
수영장에서 수영하다. 수영장에 돌아오다.
저는 것을 다짐했습니다.
신간호사와 같은 의료진도 있었지만 감염관리에 허술한 의료체계에 현장을 파악하고 책임지는 실질적 리더가 없었다.
잘 갔다 왔지? 어. 저 즐거. 순간이동을 해보. 이 이놈의 자식이 왜 안 와?
일손이 부족한데 보고하느라 방역 구멍이 났다는 자성의 목소리가 실렸습니다. 에스비에스 윤나라입니다.
아, 학교 가야지. 오줌 싸고 시작해 우는데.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너 학교 왜 지각했어?
안녕하세요, 호태입니다.
대선 위기에 처한 울산 반구대 암각화를 보존하기 정부가 계획했던 임시 물막이 댐의 가상 모습입니다.
<laughs> 자, 저희가 한번 마술을 한번 순간이동 시작.
투명 플라스틱판으로 댐
으아!
어, 다행이다.
어, 어, 야 이거 어디야? 야 다시 가야겠다. 으아! 어, 야 이거 뭐야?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오십 년 전 해전